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웅이입니다. 평생 살아가면서 허리 통증을 경험하는 사람이 갈수록 증가하고 있답니다. 많은 분들은 극심한 허리 통증이 발생하면 디스크를 가장 먼저 떠올리지만 허리 환자의 80% 정도는 그 외 원인인 경우가 더 많다고 합니다. 심한 통증인 경우 정확하게 검사를 받아봐야 알겠지만 평소 경미한 통증이 발생하고 있는 분들은 혹시 체형 밸런스가 깨지진 않았는지, 평소 자세 습관이 나쁘진 않았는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 가지 척추 문제 중 일자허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자허리는 허리뼈의 전방 커브가 사라지고 척추가 일자로 펴져 있는 상태를 말하며 척추의 정상 곡선이 무너진 상태이기 때문에 체중이 골고루 분산되지 못하고 일부 관절이나 디스크, 연부 조직에 집중되어 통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일자허리를 방치할 경우 척추질환 발병률 역시 높아지기 때문에 꼭 교정운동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힙힌지 트레이닝을 배워보겠습니다. 준비는 벽이나 기둥에서 한 걸음 정도 앞으로 나와 복근에 힘을 주면서 바르게 서줍니다. 그리고 양쪽 고관절이 접히는 부분에 수건을 가져다가 고정해 주세요. 그 다음 천천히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기둥에 닿을 만큼만 내려가고 수건이 빠지지 않게 자세를 5초간 유지해 줍니다. 돌아오실 때는 괄약근, 항문에 힘을 준 상태에서 처음 위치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척추는 평편하게 유지를 해주면서 엉덩이와 복근에 힘이 들어가는 느낌을 충분히 느끼셔야 합니다. 힙힌지 트레이닝을 능숙하게 수행할 수 있게 된다면 척추의 움직임이 자연스러워지기 때문에 척추 정렬 또한 올바르게 잡히게 된답니다. 척추 정렬을 바르게 하면 허리는 물론 척추의 압박력을 줄여주기 때문에 평소에 자주 허리 통증을 느끼는 분들에게 엄청 추천드리는 운동입니다. 하시다 보면 처음에는 동작이 익숙하지 않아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도 꾸준히 연습을 통해 트레이닝을 해준다면 놀라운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횟수는 이렇게 10회씩 3세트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흉추 가동술, 등 회전 운동을 배워보겠습니다. 준비는 네발기기 자세를 만들어 주면서 발등을 바닥에 붙이고 엉덩이를 발 뒤꿈치 방향으로 뒤로 밀어 골반과 허리를 딱 고정시켜 줍니다. 그 다음 양쪽 팔은 몸을 지탱해 줄 수 있게 90도 각도로 유지해 줍니다. 이렇게 준비가 다 끝나셨으면 오른쪽으로 몸을 돌리기 위해서 오른쪽 팔을 머리 뒤통수 쪽에 올려놓습니다. 마시는 호흡에 준비해 주시고 내쉬는 호흡의 시선과 함께 오른쪽 방향으로 몸통을 회전시켜 주면서 틀어줍니다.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부드럽게 해주시면 됩니다. 주의할 점은 골반과 허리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잘 해주셔야 합니다. 만약 골반과 허리가 고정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동작을 하시게 되면 오히려 등 자극보다는 허리의 압력이 높아져 통증이 생길 수 있답니다. 처음부터 너무 잘하려 하지 마시고 최대한 자세 신경 쓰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이 동작 동작은 팔의 무게가 웨이트로 작용하여 더욱더 어깨뼈의 안정화까지 가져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꾸준히 해주신다면 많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시다 보면 왼쪽과 오른쪽이 각도나 유연성의 차이가 느껴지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럴 경우 더 어렵고 안 되는 쪽을 신경 써서 해주시면 된답니다. 횟수는 10회씩 3세트 양쪽 번갈아 가면서 해주세요. 세 번째는 슈퍼맨 자세 운동을 배워보겠습니다. 준비 자세는 복부가 바닥에 닿도록 편하게 힘을 빼고 엎드려 줍니다. 그 다음 양팔을 머리 위로 뻗어서 올려주세요. 이렇게 준비가 다 끝나셨으면 양팔과 양발을 바닥에서 들어 올려줍니다. 올려준 상태를 5초 동안 유지해 주시면 되는데, 이때 주의할 점은 팔과 발을 너무 과하게 올리게 되면 허리가 과도하게 꺾여서 허리 근육이 강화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허리 통증만 더 증가할 수 있으니 꼭 허리가 꺾이지 않을 만큼 팔과 발을 들어주셔야 합니다. 복부에 힘을 주시고 팔과 다리를 들어 올려주시면 더 쉽게 동작을 따라 하실 수 있답니다. 코어와 척추 기립근을 집중적으로 단련시킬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이기 때문에 꾸준히 훈련해 주신다면 몸의 밸런스도 맞출 수 있고 체중 감량에도 도움이 많이 된답니다. 이렇게 동작을 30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고양이 자세, 커브 운동을 배워보겠습니다. 준비 자세는 몸을 네발기기 자세로 준비해 주시고 옆에서 봤을 때 골반과 무릎 위치들은 일직선으로 떨어지도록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손목은 어깨보다 살짝 앞쪽에 위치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 양팔 간격은 어깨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해주면서 무릎 간격은 골반 너비만큼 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준비가 다 끝나셨으면 내쉬는 호흡에 등을 천장 방향으로 둥글게 말아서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커브 C자를 만들어 보실게요. 이때 고개도 배꼽을 쳐다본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척추를 분절하면서 경추, 흉추, 요추, 고관절 순으로 진행해 줍니다. 이렇게 굴곡 동작에 이어 신전 동작도 연결을 해줄 때는 마시는 호흡에 굴곡 동작을 시행했던 순서의 반대로 고관절, 요추, 흉추, 경추 순으로 해주면서 고개는 정면을 바라보시면 됩니다. 척추를 굴곡시킬 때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등을 둥글게 말아주면 커브 C자 형태가 쉽게 만들어질 거예요. 처음에는 굳어있는 척추 근육들로 인해서 이 동작이 어렵다고 느껴지겠지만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차근차근 해주신다면 척추관절 근육들이 굳은 게 분리가 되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각도가 증가되면서 허리 통증도 호전되실 거예요. 그 다음 척추를 신전시킬 때는 고관절부터 아래로 눌러주면서 뼈 하나하나씩 섬세하게 움직인다 생각하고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동작을 하실 때 가슴을 활짝 열어주고 호흡도 꼭 신경 써서 해주세요. 횟수는 10회씩 3세트 해주시면 됩니다.